네, 안녕하세요. 네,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이렇게 금요일 또 이렇게 전산으로서 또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갑자기 저의 머릿속에 이거는 좀 알려드리고, 아무리 시간이 늦더라도 편집을 좀 하고 말씀을 드리고 정보를 먼저 드려야겠다 라는 일념 하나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제가 이런 말씀 잘 드리진 않잖아요. 네, 좋아요 한 번씩, 네, 구독은 정말로 좋아해 주시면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공짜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그랜저 HG 차량 진짜 전국 최저가였죠. 네, 상태도 너무 좋은 차량, 문의도 너무 많았는데 그날 올리자마자 판매 완료가 됐고, 그리고 계속 또 이 앞에 판매 완료라고 제가 변경을 해놔요. 차량이 팔리면. 근데 이제 그걸 간혹 못 보신 분들이 계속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인기가 좋았던 매물인데, 또 좋은 매물 항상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 썸네일에서도 보셨을 겁니다. 오, 요거 뭐지? 요거 G90 아닌가? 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우선은 왜 제가 이거를 좀 빨리 알려드리고 싶었냐? G90 차량이에요. 색상은 보이시는 그대로 로얄 블루 차량입니다. 검정색, 그리고 G90 거의 화이트가 없으니까, 로얄 블루 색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 중에 하나예요. 그랜저 IG도 그렇고 G80도 그렇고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인데, 이 차량이 지금 현재 2019년 1월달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47,000km 탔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밑에 자막에도 나가겠지만 판매 금액이 얼마냐? 5,090만 원입니다. 네, 놀랍죠. 근데 이렇게 제가 말로써만 5,090이다라고 하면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우선 가격을 더 알려드리기 전에 성능 점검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을 보면 볼트 체결 부위죠. 단순 교환 체결 부위인 이쪽 휀다, 운전석 쪽 앞 휀다, 그리고 보닛 두 군데 단순 교환을 했습니다. 성능 기록 보여드리는 거고요. 오일 누유 부분, 냉각수 부분, 이런 부분들, 네, 깨끗하죠. 그리고 신차 보증도 남아있잖아요. G90 요런 뭐 EQ900 이런 차량들은 5년에 12만 킬로 일반 부품까지 전부 다 신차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K9도 마찬가지예요. G80부터 이제 5년에 10만 킬로, 그 위에 급들 K9, EQ900, G90은 5년에 12만 킬로입니다. 그러면 4만 7천 킬로 탔으니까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죠. 돈 드실 게 하나도 없는 차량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확인하셨죠? 자, 5,090만원입니다. 제네시스 G90 3008 GDI 럭셔리 차량이고요. 지금 로얄 블루 차량에 네, 아주 고급스럽죠. 전체적으로 딱 계기판에 지금 나와 있는 주행거리, 그리고 보시면은 뭐 좌측에는 볼륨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똑같고 우측에는 이제 크루즈, 네, 스마트 센스팩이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죠. 요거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제가 촬영해서 실물 이제 올려드릴 건데 미리 네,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뭐 옵션 없는 게 없죠. 열선 통풍 뭐 다 그냥 없는 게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있는 거, 우리가 생각하는 거의 모든 것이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고요. 뒷좌석도 의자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버튼들 이런 거 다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에어컨 공조기 조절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휠 상태, 그리고 뭐 차선 이탈, 후측방, 전동 트렁크, 뭐 후방 카메라는 around view는 아닙니다. 네, 그 부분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다른 거 버튼이 뭐 그냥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부 다. 네, 전동 트렁크까지. 자, 이 금액을 제가 5,090에 지금 딜러 전산에 걸어놨습니다. 저는 5,090에 팔 수 있습니다. 네, 우린 딜러 전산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자, 5,090 확인하셨죠? 오늘은 한 가지 차량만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조금 시간이 길어진 것도 좀 어색한데요. 자, 이제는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자, 여기 저희 카 매니저에서요. 제네시스 EQ900, 아니 G90 선택하고요. 인천이 아니라 전국 검색으로 둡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볼게요. 가격적으로 한번 쭉 제일 낮은 가격이 현재 얼마냐? G90 3.8 프리미엄 럭셔리 2019년 4월달 23만 킬로 탄 게 3,550입니다. 네, 2023만 탄 게 지금 3,500이에요. 성능 기록부 보면은 트렁크 플로어까지 뒷사고로 쭉 밀고 들어간 트렁크까지 교환이 된 차량이 지금 현재 3,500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좀 비슷한 차량을 봐야 되잖아요. 왜? 47,000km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쭉 내다 보면은 뭐 딱히 눈에 크게 띄는 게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뭐 9만 킬로대가 지금 4,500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또 위에서부터 보면은 뭐 9만 킬로가 4,500, 10만 킬로가 4,500, 16만 킬로가 4,700. 지금 영상을 제가 이렇게 딱 그냥 완전 라이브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16만 킬로 4,800, 9만 킬로가 4,890. 네, 이렇습니다. 그러면 제 차량이 지금 알려드린 제 차량이 5,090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있단 말이죠. 여기. 그러면 우리는 비교를 해봐야 되잖아요. 저는 47,000km 탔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차량은 지금 요게 걸려있는 차량이 5,090에 47,000km 탄 거, 요게 제 차량인데 같은 5,090에 걸어놓은 차량이 13만 9,000km 탔는데 5,090입니다. 물론 AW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네, 하지만 키로수 차이가 거의 10만 킬로 나죠. 그리고 그 위로 봤더니 또 프레스티지 차이가 14만 킬로 탔어요. 5,090 가격은 동일합니다. 근데 키로수가 10만 킬로 납니다. 그러면 13만 킬로 탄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5,050이에요. 신차 보증 끝났죠. 12만까지니까. 근데 제 차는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은 4.7만 킬로, 4만 7천 킬로 탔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하면은 진짜 이거는 형님들께서 저한테 한번 이렇게 박수 한번, 좋아요 버튼 한 번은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전반적으로. 그만큼 가격이 너무나 좋은 가격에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정말 이 G90 차량, 네, 거의 뭐 다른 딜러들이 보면 싫어할 정도로 시세 파괴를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또 너무 길어져서 지루하실 수 있는데요. 이 차 하나 가지고 지금 제가 8분 가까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만큼 네, 정말로 가격이 미치고 네, 완전 팔딱뛸 노르실 겁니다. 다른 딜러들 보면 미쳤어 라고 손가락질 받을 정도로 시세 파괴를 했습니다. 왜? 구독자 형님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아마 이제 촬영을 할 거예요. 오늘 지금 광택을 내고 사진을 찍었으니까 내일 한 12시나 1시 이렇게 끝날 것 같은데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좋은 날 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잊지 말자 코로나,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